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세월호 참사 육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세월호를 생각하면 가슴 한편에 늘 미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무런 진실 규명 없이 시간만 허비하는 그런 시간들이 벌써 육 년이 되었습니다. 어제 끝난 사 일오 총선 결과를 놓고 세월호와 연관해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. 차명진의 쓰리썸 말은 망언이었다. 아니다, 진실이었다. 왜 사람들이 진실을 묻으려고 하느냐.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. 저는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육 년 전에 생각했던 마음과 지금의 마음은 분명히 다릅니다. 그때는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왜 아이들이 죽는데, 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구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화를 내었고, 지금은 그때 그 사건은 어느 누구도 구할 수 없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세월호 쓰리썸 사건도 이천십오 년 언론에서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. 그러나 모두가 묻어버렸습니다. 세월호 진실 규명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로. 자, 팽목항에서 떠난 배가 지금 목포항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참사 이후 건 일 년 만에 다시 육지로 떠올랐던 세월호인데 그 이후 오 년 동안 별 변화가 없습니다. 세월호가 어떻게 사고가 나게 된 건지 여러 가지 음모는 무성합니다. 그러나 실질적인 어떤 과학적인 기준으로 보면 결국 세월호는 해양사고에 불과합니다. 그런데도 이 모든 것들이 정치의 이익을 따지는 자들과 결합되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음모가 무성한 그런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들의 죽음은 그저 정치인들의 주판 아래 불과했습니다. 그리고 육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이제는 정부 여당이 과반수 이상을 차지했으니 내년까지는 반드시 무슨 결과라도 내놓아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지금까지 정부 여당에서 주장했던 야당에서 발목을 잡아서 협조를 안 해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라는 말은 백 퍼센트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납니다. 그리고 미통당 야당 분들은 어제 사 일오 총선 결과를 놓고 깊이 따져보셔야 될 겁니다. 세월호 막말을 과연 그것이 막말이었는지 아니면 그것이 진실이었는지. 저는 생각합니다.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도 그 말만큼 그 뜻이 좋다라고는 보장 못합니다. 마찬가지로 아무리 그 든, 하는 말이 거칠고 투박하더라도 그 담겨있는 알맹이까지 그렇다라고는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. 세월호의 진실은 그와 같습니다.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진실도 거짓도 얼마든지 바뀌는 사건이었습니다. 그리고 미통당들은 지난 삼월 이십육일 있었던 백 분 토론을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 토론 이후 재난기본소득에 대해서 미통당이 보여줬던 언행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는 너무도 왜 동떨어졌습니다. 국가의 빚을 져서는 안 된다. 원론적으로는 분명히 옳은 말입니다. 그러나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 일오 총선에서는 우리에게 표를 달라 이 정부를 심판하겠다고 합니다. 정부를 협조하지 않는 미통당에게 표를 주면 국민들이 살아나나 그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? 야당은 깊이 깊이 반성하셔야 됩니다. 표를 얻기 위해서 길거리에서 엎드려 절을 하고 그렇게 사죄를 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지, 진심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깊이 보셔야 될 것입니다. 이제 총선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경제 난국이 시작될 것입니다. 현재 이 현상이 칠월 안에 종료가 되지 않으면 대한민국 소시민은 거의 태반이 쓰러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 상황을 야당은 방관한 죄인으로 기록이 될 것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정부에게 협조할 것은 협조하고, 그리고 이 년 뒤 대선, 그리고 사 년 뒤 총선에 대해서 뼈저리게 반성한 그 바탕 위에서 다시 준비하십시오. 그래야만 다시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세월호 육 주년에 모두가 진심으로 그때 그 아이들을 기억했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